자, 2차 함수 y는 fx의 그래프와 직선 y는 gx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부등식 이하의 해를 구해주세요. 자, 이 2분의 1의 fx제곱, 그 다음에 2분의 1의 gx제곱, 밑이 똑같죠? 밑이 같은 상황에서 내가 지수끼리만 이제 비교를 할 수 있잖아요. 밑이 0, 1보다 크냐 작냐에 따라서. 얘는 감소함수기 때문에 지수끼리 비교하려면은 부등호 방향을 어떻게 해버려야 돼? 반대로 뒤집어야겠죠. 그럼 나는 fx가 gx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에 x 범위를 찾아주면 되는 겁니다. 그 그래프의 위치 관계를 보는 거고요. 어떻게 풀면 되냐면 gx가 fx보다 위에 있는 x 범위를 찾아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gx가 누구냐면 1차 함수거든요. 그럼 보시면은 교점을 중심으로 교차합니다. 자, b라는 x는 b라는 곳에서 지금 g랑 f랑 만난 건데 이거보다 전에 있을 때는 누가 더 큰 거야? 지금 2차 함수랑 1차 함수랑 비교했을 때 누가 더 위에 있죠? gx가 더 위에 있죠. 그게 내가 원하는 범위가 되는 건 거예요. 그러면은 같을 때도 괜찮다고 했으니까 b부터 이렇게 전에 가는 x들을 내가 불러줘야 되는 건 거고, 자, b부터 c까지, 그러니까 그 다음 좌표, 교점 좌표까지는 이 f가 역전에서 더 위에 있게 되죠. 그래서 저기는 내가 해당하는 범위가 안 되는 거고요. 다시 c를 기점으로 g가 위로 갑니다. 그러면은 c보다 이 큰 범위들을 얘기해주면은 전부 다 g가 위에 있다라고 얘기를 해줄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럼 이걸 풀어주면은 뭐가 되냐면 x가 b보다 작거나 같고 아니면 x가 c보다 크거나 같을 때 g가 f보다 위에 있거나 아니면 만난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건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프 해석에 대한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에 81번 볼게요. 81번. 왜 이렇게 밝노 뭔가. 자, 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이 성립을 하도록 하는 실수 k의 최소값은, 자, 이거는 x가 0보다 크거나 같다는 것 때문에 t의 범위가 조금 더 제한되거든요. 이거 잘 보셔야 돼요. <clears throat> 자, 얘 좀 고쳐볼게요. 2의 2x제곱이지? 그 다음에 2 곱하기 2x제곱입니다. 그 다음 플러스 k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잘 들으세요. 자, 이거는 2의 x제곱이 반복되는 부등식이고, 그래서 우리가 치환을 하거든요. 2의 x제곱을 t로 치환을 하자. 이게 만약에 x가 저런 말 없이 그냥 모든 실수 x였다면은 그냥 t는 0보다 크다라고 하면 됩니다. 근데 x가 0보다 크거나 같다는 범위가 다시 존재를 하기 때문에, 자, 요럴 때는 헷갈리면은 그냥 이 그래프를 그려요. 여기가 x축이고 t가 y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우리가 원래 함수에서 여기 t축 이렇게 깔면 됩니다. 자, 그때 2의 x제곱이라는 그래프를 못 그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생긴 거 아니야. 이게 t는 2x제곱의 함수 그래프거든요.
근데 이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 존재한다고 했으니까 요 범위에 해당하는 그래프만 살아남게 되는 거예요. 그럼 다시 확인을 해보시면은 여기 지금 y절편부터 출발을 해가지고 이 양의 실수 전체 집합에서만 그래프가 나타난다가 되는 건 거고, 그럼 t값 또한도 얘보다 큰 값들밖에 안 나오겠죠. 이해가요? 근데 요 좌표 우리가 모르는 게 아니잖아. y절편 우리가 몇이라고 알고 있지? 1이란 말이에요. 그럼 t가 범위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모든 실수면은 t는 1보다 크거나 같은 모든 실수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괜찮죠? 그럼 내가 치환을 이제 완료했으니까 이 부등식을 뭐로 볼 거냐면 2차 부등식 형태로 바꿀 거고요. t제곱 플러스 2t 플러스 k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요게 t가 1보다 크거나 같은 모든 실수에서 이게 항상 성립해야 된다는 얘기인 건 거예요. 여기까지 괜찮나요? 오케이. 그러면 우리는 2차 부등식에서 이렇게 범위 주어졌을 때 일단 꼭지점부터 확인한다, 맞죠? 얘는 표준형으로 고쳐주면 t 플러스 1의 완전 제곱 더하기 k, 여기서 마이너스 1이 나올 거 아니야. 자, 그럼 얘 좌표가 어떻게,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냐면 꼭지점이 마이너스 1, k 마이너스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자, 나는 근데 여기 있는 모든 그래프가 다 그려지는 게 아니라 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모든 실수라서 t가 1보다 크거나 같은 애들만 살아남는단 말이에요. 그럼 1이 뭐 여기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 1 들어가면은 1 더하기 2 더하기 k가 되면서 k 플러스 3이 됩니다. 여기까지 괜찮죠? 요것보다 큰 범위에 있는 이 파란 색깔에 해당하는 그래프만 항상 0보다 크거나 같기만 하면 되는 건 거예요. 뭔 얘기인지 알겠나요? 그러면 x축이 이런 식으로 지나가면 되고 0이랑 같아져도 괜찮다고 했으니까 k 플러스 3이 0이어도 상관은 없는 건 거죠. 그럼 결론적으로 k 플러스 3의 범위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은 저 그래프가 늘 0보다 크거나 같아지는 거니까 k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 수 있겠나요? 이 등호가 없으면은 최소값도 사실 못 찾거든요. 실수 k 최소값은. 이런 식으로 범위를 잘 따져서 푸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풀어보시고 꼭 풀어보셔야 되는 83번. 어떤 방사성 물질의 양이 처음에 양의 2분의 1로 줄어드는데 걸리는 시간이 15년이라 할 때 오래 걸리죠. 자, 이 방사성 물질의 양이 처음에 양의 64분의 1로 64분의 1 이하로 줄어드는데 최소 몇 년이 걸리는가? 자, 방사성 처음에 양이 A였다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이게 지금 15년이 흘러야 2분의 1이 돼요.
그럼 여기로부터 다시 15년이 흐르게 되면은 2분의 1의 제곱 A가 되겠죠. 얘의 절반, 얘의 절반, 계속 절반, 절반, 절반 돼 있는 거니까. 자, 그러면은 15년이 그 기준이 돼서 15년이 한 번 지났을 때 반감되고 15년이 두 번 지났을 때 2분의 1의 제곱 A가 되는 건 거고 이렇게 쭉쭉쭉 진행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내가 처음 방사성 물질이 이게 발생을 했을 때부터 15년이 N번 지났다고 해봅시다. 여기 한 번 지나면 15년인 거고 두 번 지나면 30년인 거고 요런 얘기인 거예요. 자, 그러면 한 번 지났을 때 2분의 1, 두 번 지났을 때 2의 제곱분의 1 이렇게 봤잖아요. 그러면 n번 지나게 되면 2분의 1의 몇 제곱? N제곱 곱하기 A 요렇게 바뀌어 있겠죠. 그 값이 64분의 1로 처음의 양의 64분의 1 이하로 줄어들었으면 좋겠다. 그게 언제부터냐? 그럼 A, A 날라갈 거고요. 64분의 1은 2분의 1의 몇 제곱이 되는 거지? 그치. 6제곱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럼 2분의 1의 n제곱과 2분의 1의 6제곱은 밑이 같은 애기 때문에 n이랑 6이랑 지수를 비교할 때 감소하는 밑이니까 반대로 이렇게 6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그럼 최소 몇 년이 걸리게 되냐면 15 곱하기 6년보다는 더 걸리는 건 거예요. 이거 계산하셔서 최소 이만큼이 더 걸리고 이만큼이 걸리고 그 이상이 되면 64분의 1 이하가 될 것이다. 자, 세균 A는 384번이에요. 자, 세균 A는 1시간마다 그 수가 2배가 되고 세균 B는 1시간마다 그 수가 4배가 된다고 한다. 두 세균 배양기에 각각 세균 A를 한 마리, 세균 B를 두 마리 넣었을 때, 자, A와 B 세균이 지금 두 개가 있는 거예요. A는 1시간마다 그 수가 2배가 된다. 만약에 A 마리가 있었으면은 얘는 1시간 지나면은 2A 마리가 돼 있고 뭐 이렇게 진행이 된다는 거죠. 1시간 더 지나면은 4A 마리가 돼 있고 이렇게 진행이 될 거고, 세균 B 같은 경우는 1시간마다 4배가 된다. B 마리가 있었으면 1시간 뒤에 4B 마리 뭐 이렇게 진행이 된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때 두 세균 배양기에 각각 세균 A는 한 마리를 넣었고, 자, 이렇게 되면은 1시간에 두 마리 돼 있는 거고, 2시간 지나면은 2의 제곱마리 돼 있는 거고, 3시간 지나면은 2의 세제곱마리 돼 있는 거고, 이렇게 증가하는 거예요. A는 한 마리 넣었으니까. 그 다음에 B 같은 경우는 두 마리를 넣었다.
두 마리 넣으면 얘는 1시간 뒤에 4배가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럼 2 곱하기 4마리 이렇게 돼 있을 거고, 그 다음에 2시간 지나면 여기에 또 4배가 되는 거니까 2 곱하기 4의 제곱 마리 이렇게 돼 있을 거고, 3시간 지나면은 2 곱하기 4의 세제곱 마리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두 세균 배양기의 세균의 수의 합이 136 이상이 되게 하려면 최소 몇 시간이 지나야 됩니까? 자, 이런 식으로 흘러 흘러서 A가 N시간 뒤에 얼만큼 되는 거냐면 얘는 1시간 뒤, 2시간 뒤, 3시간 뒤잖아요. 자, N시간이 흘렀다고 칩시다. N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얘가 몇 마리가 되는 거냐면 2의 N제곱 마리가 돼 있는 건 거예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1시간 뒤 2마리, 2의 1제곱 마리, 2시간 뒤에 2의 제곱 마리, 3시간 뒤에 2의 세제곱 마리니까 N시간 뒤에는 2의 N제곱 마리가 돼 있는 거고, 얘도 시간이 흘러 흘러가서 N시간 뒤라고 해볼게요. 쭉쭉쭉쭉쭉 갔겠죠. 갔을 때 얼만큼 돼 있냐면은 1시간 뒤에 2 곱하기 4, 2시간 뒤에 2 곱하기 4의 제곱, 그 다음에 3시간 뒤에 2 곱하기 4의 세제곱인 거 보니까 N시간 뒤에면 2 곱하기 4의 N제곱 마리가 돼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 괜찮아? 오케이. 자, 그러면은 수의 합이 <clears throat> 세균 수의 합이 136 이상이 됐으니까 A는 2의 N제곱 마리가 돼 있는 거고 N시간 뒤에 B 세균은 2 곱하기 4의 N제곱 마리가 돼 있는 거예요. 요거 두 개 합이 136 이상이 됐으면 좋겠다. 요 부등식을 풀어달라가 되는 건 거죠. 괜찮나요? 그럼 반복되는 꼴이에요. 2 곱하기 4의 2의 2n제곱이라 쓸게. 2의 2n제곱이 되는 거고 여기 2의 n제곱 마이너스 136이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우리 2의 n제곱을 t라고 이렇게 치환하죠. 그럼 이 식이 뭐가 되냐면 2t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 136 이렇게 됐을 거고, 자, 계산 조금만 더 해볼게. 136이면은 136, 2 곱하기 6, 18 안 되고, 그러면은 4 곱하기 34 뭐였고 8 곱하기 17 이거네. 8이랑 17 이렇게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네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얘는 t에 대해서 풀어주면 어떻게 되냐면 벌어진 값이라서 t가 마이너스 8보다 작거나 아니면은 t가 2분의 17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안 돼요.
아, 맞지. 플러스 마이너스야, 이거 맞지? 그러면은 얘는 8보다는 크거나 같다가 되고 마이너스 2분의 17보다는 작거나 같다가 되는데 이 t 자체가 2의 n제곱이다 보니까 음수에서는 발생을 안 합니다. 그래서 2의 n제곱이 8보다 크거나 같다 이걸 풀어주면 되고 얘가 2의 세제곱이니까 아, n이 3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구나. 최소 3시간 이상이 되어야 136마리가 이렇게 넘어가는구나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식만, 이게 구조는 늘 똑같으니까 식만 잘 세우시면은 뭐 풀 건 없습니다. 자, 459번 해볼게요. 이거 다 같이 봅시다. 잘 보셔야 돼요. <clears throat> 자, 로그 함수 쪽이고요. 459번입니다. 자, y는 로그 3x와 같은 함수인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일단은 기역 같은 경우는 로그 성질을 이용해주면 마이너스 로그 3에 이걸 x의 몇 제곱이라 할 수 있어? <clears throat> 마이너스 1제곱. 그럼 마이너스 1이 앞으로 내려오니까 로그 3의 x 이렇게 돼서 같은 함수가 맞다, 맞죠? 기역은 잘 하셨을 거고. <coughs> 니은은 아니죠. 이게 3의 마이너스 1제곱 밑을 똑같이 만든다고 해도 이 마이너스 1을 내가 앞으로 보낼 수는 있는데 마이너스 x제곱 돼서 부호가 다 바뀌어버린 거예요. x의 부호도 바뀌었으니까 대칭이 좀 일어났고 y 부호도 바뀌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전마의 원점 대칭된 그래프가 나오기 때문에 똑같지가 않습니다. 니은은 식이 같아질 수가 없기 때문에 또 틀렸다고 해도 되고. 자, 디귿과 리을을 잘 보셔야 되는데 디귿과 리을에서 디귿은 맞고 리을은 틀렸거든요. 왜냐하면은 잘 보세요. 이게 진수 조건 때문인데, 자, 일단 로그 3x를 쌤이 그려볼게요. 이거 그리면 이렇게 그려집니다. 막 x도 그릴까? <clears throat> 얘가 1,0 지나고 3,1을 지나고 y축이 점근선인 이런 함수거든요. 자, 이게 y는 로그 3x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래프 보시면은 x가 0보다 큰 범위에서만 그려지잖아요. 그러니까 진수 조건 때문인데, 자, 얘도 봅시다. x 세제곱이라는 게 0보다 크려면은 x가 0보다 어때야 돼? 커야 x 세제곱도 0보다 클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일단 얘도 그 정의역은 똑같은 거고, 요 3이라는 게 앞으로 내려갈 수 있다고 우리가 배웠기 때문에 3분의 3으로 앞에 있는 숫자가 없어지면서 그냥 로그 3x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얘도 그려보면은 똑같이 그려져요. 그 디귿은 맞는데 리을은 틀렸거든요. 왜냐?
이거를 함부로 그냥 쭉 내리면 안 됩니다. 얘 어떻게 풀어줘야 되냐면 얘는 x제곱이 애초에 진수에 들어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저 진수의 모양이 0보다 크면 로그는 항상 정의가 되거든요. 근데 x제곱이 0보다 크다는 거는 x가 굳이 음수가 아닐 필요가 없는 건 거야. x가 마이너스 2를 넣어도 제곱을 하면 어차피 양수가 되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 건 거죠. 그러니까 x제곱이 0보다 크려면은 x가 몇만 아니면 되는 거야? 0만 아니면은 무조건 되는 겁니다. 그럼 얘는 어떻게 풀리게 되냐면 x의 음수도 들어가기 때문에 실제 그래프가 자, 2라는 거를 내릴 때 어떻게 써야 되냐면 2 로그 9에 그냥 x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요. 0 빼고 양수도 들어갈 수도 있고 음수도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x제곱의 상태에서 2를 내릴 때는 여기 반드시 절대값을 붙여야 정의역이 말이 돼요. 이 말 이해가? 여기가 짝수가 돼 있을 때는 진수가 0보다 크려면은 x가 음수여도 상관은 없기 때문에 이런 짝수 제곱을 내릴 때는 반드시 이게 절대값을 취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면 자, 9라는 거는 3의 몇 제곱이지? 제곱이 돼서 이렇게 밑의 지수 같은 경우는 나갈 때 역수로 나간다고 우리가 배웠잖아요. 그래서 2분의 2로 없어질 거고 이 애는 실제로 로그 3의 절대값 x 이렇게 풀려야 돼요. 그럼 얘는 어떻게 그려지냐? 자, 일단은 x가 0보다 클 때는 로그 3x 그대로 나왔겠죠? 이게 x가 0보다 클 때고 같을 때는 정의가 안 되니까. 자, 그 다음에 x가 0보다 작을 때는 x의 마이너스 버전으로 이렇게 나왔을 거 아니에요. 그럼 얘 같은 경우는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면 위에 있는 애를 지금 x가 부호가 바뀐 거니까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된 그래프. 이게 y는 로그 9의 x예요. x제곱이에요. 이해가? 더 간단하게 만들면은 로그 3의 절대값 x가 되는 건 거고. 이래서 y는 로그 3x랑 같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정의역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이거 무조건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리을은 별표 치시고요. 이 x제곱, 진수가 x제곱이 0보다 크면 되는 거기 때문에 문제 자체에서 x제곱이를 한 거고 내가 이렇게 구조변형을 해서 x제곱이 된 게 아니잖아요. 애초에 x제곱이 진수였어서 정의역을 따져주려면 x가 0만 아니면 된다. 그럼 2를 내렸을 때 여기에 반드시 절대값을 붙여야 정확하게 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3의 제곱으로 이렇게 밑변환 하셔서 풀어주시면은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요. 리을은 아니고 기역과 디귿만 맞습니다.
꼭 써주세요. 꼭. X제곱이 2 로그 3의 제곱 절대값 x가 되는 거고, 그래서 로그 3의 절대값 x가 되는 거고, 그래서 로그 3x와 로그 3의 마이너스 x가 다 그려지는 그래프가 그려져요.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은 이거고, y는 로그 3x와는 다르다. 실제로 저걸로 문제가 나오거든요. 2를 내렸을 때 절대값을 안 취하면은 못 풀게끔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잘 정리하시고 꼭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넘어갈게요. 일단. 자, 464번입니다. 자, 이거는 평행이동을 읽어내셔야 돼요. 식에서. 이런 곡선으로 둘러싸인 넓이는 그냥 무턱대고 아무거나 들고 와서 우리가 구하라고 하면은 못 구하거든요. 자, 로그 2의 x와 로그 2의 6x. 로그 2의 6x는 로그 2의 x 더하기 로그 2의 6이었다라고 로그 두 개 덧셈으로 바꿀 수 있겠다. 맞죠? 이렇게 되면은 읽혀요. 로그 2의 x와 이 아이의 그 관계가 y축의 방향으로 로그 2의 6만큼 평행이동된 관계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기 있는 모든 좌표들이 로그 2의 6만큼 위에 가서 찍혀서 만들어낸 게 이 로그 2의 6x일 거라는 거죠. 그러면 같은 라인에서 이렇게 올라갔다고 했을 때 이 길이는 몇이 되는 거냐면 당연히 로그 2의 6이 되는 건 거고, 여기도 당연히 로그 2의 6이 될 거라는 건 거죠. 여기까지 괜찮나요? 자, 이걸 알아낸다고 해도 여기 지금 옆에, 위아래로 지금 둘러싸인 게 곡선이기 때문에 넓이를 계산하기가 힘들잖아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요런 점에서 그냥 수선을 그어버립니다. 그었을 때 이 모양을 그대로 로그 2의 6만큼 내리게 되면은 여기에 찾아요. 자, 로그 2의 6만큼 그대로 내릴게요. 그럼 이 점이 결론적으로 여기 오게 됐을 거고, 이 점은 여기에 딱 왔겠죠. 이해가? 여기서 출발한 거니까. 그럼 내가 이쪽을 채워 넣으면은 방금 전에 있던 이 모양을 그대로 내려오게 해서 색칠하게 되는 건 거예요. 그러면은 나는 저 색칠된 넓이를 이 직사각형의 면적으로 계산을 해도 상관이 없다 이렇게 되는 건 거고, 요 길이는 4 빼기 1이니까 그냥 3이다 라고 쓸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요 길이는 아까 말했다시피 로그 2의 6이기 때문에 곱해주시면은 3 곱하기 로그 2의 6이다 이렇게 쓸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평행이동을 한 거를 얻어내셔서 그거를 채워넣는 방법으로 내가 구할 수 있는 도형의 면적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자, 467번 해볼게요. 자, fx가 0보다 클 때는 2로그 5x 로그 함수고 0보다 작을 때는 3x제곱 지수함수다. f' 25분의 1을 구해라. 이거 뭐 계산하면 되죠.
자, F25분의 1을 계산할 건데 이 0보다 큰 값이잖아요. 0보다 큰 값. 그러니까 여기 먼저 들어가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F25분의 1부터 계산을 하고 가자. 2 곱하기 로그 5에 x자리에 25분의 1을 넣을게요. 자, 25분의 1은 5의 몇 제곱인 거지? 마이너스. 옳지. 그러면 이 값이 마이너스 2잖아요. 마이너스 2랑 2랑 곱해져서 마이너스 4다. 이렇게 구해지겠네. 그러면은 FF25분의 1에서 F 마이너스 4를 구하는 거나 다름이 없는 거고, 이렇게 되면 0보다 작은 값을 F에 집어넣으라는 거니까 여기 있는 지수함수한테 마이너스 4를 넣어야겠다. 맞죠? 그래서 3에 마이너스 4제곱 들어가서 81분의 1 이런 식으로 계산되면 됩니다. 자, 468번 해볼게요. 자, 468번은 2, 3, 4 쭉쭉쭉 16까지 넣어서 함수값을 합해라. 로그는 저렇게 더하게 되면은 진수들끼리 그냥 곱해집니다. 자, 해볼까요? 자, F2라고 했는데 F2를 그냥 바로 쓸게요. 로그 루트 2에 자, 이거를 통분해서 좀 써놓겠습니다. 이 통분하면 x분의 x-1 이렇게 되겠다. 맞죠? 여기까지 괜찮죠? 자, 그러면은 2를 집어넣게 되면은 여기 집어넣는 거예요. 2분의 1 이렇게 쓸 수 있겠네. 더하기 로그 루트 2에 자, 3 집어넣으면은 3분의 2 이렇게 써지겠다. 맞죠? 그 다음에 로그 루트 2에 4 집어넣으면은 4분의 3 이렇게 들어갈 거 아니야. 이렇게 쭉쭉쭉쭉쭉 더해가지고 16까지 넣게 되면 로그 루트 2에 16분의 몇이 되는 거야? 15 이렇게 써지겠죠. 로그의 합은 결론적으로는 진수끼리 곱셈이 됩니다. 자, 이게 로그 루트 2, 로그 루트 2, 로그 루트 2들을 다 더한 거니까 그냥 이 2분의 1이랑 3분의 2랑 4분의 3이랑 이거 다 곱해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다 곱해가지고 16분의 15까지 이렇게 가겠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건 거죠. 그럼 다 약분되네. 2, 2, 3, 3, 4, 15까지 다 약분되고 없어졌겠죠. 이렇게 되면 로그 루트 2에다가 남는 게 뭐냐면 16분의 1만 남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얘는 계산해 봅시다. 로그에 루트 2에 이게 2에 일단은 마이너스 4제곱이라 쓸 수 있겠다. 맞죠? 그럼 루트 2 입장에서 보자면은 그거의 2배 마이너스 8제곱 이렇게 들어갈 거거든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8이 답이 되는 건 거죠. 할 수 있겠나요? 자, 다음 470번이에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함수 y는 로그 4x의 그래프 위의 점 A에 대하여 사각형 ABCD가 한 변의 길이가 2인 정사각형일 때 점 B의 좌표를 구해주세요. 자, 지금 얘가 뭐라고 했냐면 이 ABCD가 길이가 한 변 길이가 2인 정사각형이래요. 얘도 2고 이것도 2란 얘기인데 이 A라는 점이 지금 함수 위에 있는 좌표잖아요. 그리고 이 X축 위에 있는 좌표가 D이기 때문에 얘는 뭐 컴마 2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아, A의 Y좌표가 2겠구나. 그러면은 이 함수를 이용해서 이게 2가 언제 나오는지 생각해보자. 4의 제곱이 들어가야 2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몇 컴마 몇이라는 거야? 16,2가 된다 이런 얘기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나한테 물어본 게 점 B의 좌표네. 자, 점 B 좌표는 당연히 16에서 2만큼 앞에 있는 좌표니까 X좌표는 14일 수밖에 없는 거고 Y좌표는 공유되고 있기 때문에 14,2가 된다 이렇게 풀 수 있는 거죠. 다시 해보시고요. 자, 475번입니다. 자, fx가 로그 루트 3의 x의 역함수를 gx라고 하자. 바로 쓸 수 있죠. Gx 어떻게 쓰면 되냐면 그냥 순수한 로그 함수이기 때문에 밑에 그냥 바로 읽어주시고 루트 3이죠. 루트 3의 x제곱 이게 fx의 역함수입니다. 지수함수꼴로 고친. 자, fa는 p일 때 g3p의 값을 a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라. 자, fa가 p라고 했으니까 관계식이 뭐가 되냐면 로그 루트 3의 a가 p다 이렇게 쓸 수 있게 되는 건 거예요. 그럼 여기서 내가 지수꼴로 좀 고쳐주면은 루트 3의 p제곱이 a다 이렇게 써야 되는 거죠. 얘는 지수를 표현한 거기 때문에 밑이 루트 3일 때 p제곱 지수가 됐을 때 결과값이 a가 된다 이 얘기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G3P. 자, G3P는 구해보면은 여기에 3P제곱 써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루트 3의 3P제곱 이거를 A에 대해서 표현을 해달라는 거고 내가 방금 전에 루트 3의 P제곱이 A라는 걸 얻어냈죠. 그럼 여기에 전체 몇 제곱을 해야 루트 3의 3P제곱이 되는 거야? 세제곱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루트 3의 3P제곱이라는 거는 A의 세제곱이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5번. 자, 476번 해볼게요. 자, fx가 3x제곱 플러스 1에 대하여 gx가 f.gx는 x다. 자, 이거 고1 때 했죠. 역함수 배우실 때. 합성했는데 항등함수가 나왔다는 거는 f와 g가 서로 역함수 관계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f가 뭐 g의 inverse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거고요. 자, 그러면은 fx가 3x제곱 플러스 1일 때 g를 내가 바로 써볼게요.
자, 얘는 지수함수죠. 지수함수. 그러면은 일단 저 아이의 그 역함수의 모태가 로그 3x였을 겁니다. 근데 평행이동이 일어났단 말이에요. 얘는 어느 축으로 평행이동이 일어난 거야? Y축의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 거죠. 그러면은 로그 3x는 X축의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하면 점마랑 역함수 관계인 함수가 구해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바로 구해주시면 되는 건 거고, 그럼 GG82를 구해라. 자, G82를 구해볼게. G82는 여기 82 집어넣는 거지. 그럼 로그 3에 몇이 되는 거야? 81이 됐을 거고, 로그 3에 81이 몇이죠? 4지, 4. 그러면은 GG82니까 G4가 곧 G82일 거 아니에요. 로그 3에 여기 4 빼기 1 되면 몇인 거야? 3이 돼서 이렇게 1이다 이렇게 구해지게 되는 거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네요. 인사를 꺼줄 수 있어.